자, 그럼 바로 이수페타시스 주가 흐름을 살펴볼 텐데, 자, 이수페타시스 오늘 같은 경우에 3% 강세가 나와주고 있고 장중에는 5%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가장 또 중요한 고객사죠. 이 엔비디아 주가 흐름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우리가 어제 한글날이었죠. 쉬었죠. 쉬는 사이에 엔비디아 주가가 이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가 좀 아쉽지만 음봉으로 조정이 나와줬지만 뭐 크게 이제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거의 약보합으로 마이너스 0.18%이기 때문에 거의 뭐 티가 안 나고, 중요한 것은 엔비디아가 이전 고점을 돌파했다라는 거죠. 그러한 소식이 들리면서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당연히 엔비디아가 상승이 나와줬다, 이전 고점 돌파했다라는 그런 투자 심리 때문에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것이고, 이 윗꼬리가 나왔던 것은 어제 아무래도 조정이 살포시 음봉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약간의 또 불안감도 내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일단 이 이수페타시스를 놓고 본다면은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어요. 고점이 이 부분이고요. 최저점이 이 라인이죠. 그럼 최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추세선을 그어야 되는데 하락을 하고 있다가 상승 추세 한번 전환하고 바로 밀렸어요. 밀렸는데 이전 저점을 안 깨졌다. 그러면은 요게 보통은 이제 쌍봉이라고 하죠. 이전에 이중바닥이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패턴을 가지고 주가가 밀렸다가 상승했다가 밀렸다가 상승했다가, 자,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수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저점도 높여가고 있고, 고점 같은 경우에 지금 이미 낮춰졌지만 다시금 42,000원대 돌파하면은 요건 이제 상승 추세로 이렇게 추세를 벗어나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되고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실제 저희 채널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지만 과거에 이게 뜨기 전부터 시작해서 제가 2월 달부터 좀 말씀드렸어요. 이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보셨고 좋아요도 300개 가까이 나올 정도로 제가 초창기 이제 이 유튜브 할 때 이수페타시스와 우리 주주님들하고 같이 갔어요. 그런데 이 7월달, 8월달에 제가 간간히 소식을 알려드렸지만 8월달 그리고 9월달에는 촬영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주가 조정이 나올 게 뻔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텐데, 자, 우리 이렇게 열심히 또 설명드리고 정확하게 맞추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어제 같은 경우에 간만에 촬영을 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가 뜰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뜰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니까, 그리고 또 올라갔었죠. 어제 얘기하고 나서 촬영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5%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우리 이수페타시스 들고 있는 분들은 수익 나는데 반드시 도움된다라는 부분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 주가가 8월 달부터 좀 빠졌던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실적이 워낙 좋아지고 1분기, 2분기 기대치가 워낙 높았습니다. 예상치보다 실제 더 잘 나왔고요. 근데 3분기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저조할 수 있다. 그 이유는 가속기 시장의 H100 수요 우려와 기존의 레이아웃 재배치로 해서 신규 공장 ramp-up 지연이 조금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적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미뤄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3분기에 못다한 것을 4분기부터 괜찮을 수 있다. 이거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도 당연히 AI 이제 시장에서 우려감도 있지만 수요는 지금 탄탄하다라는 거죠. 시간의 문제일 뿐. 그래서 주요 고객사들이 이 제품 샘플링을 요구하고 제품 전환 과정에서 일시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기존 예상 이익인 303억 대비했을 때 소폭 감소죠. 그러니까 얼마 감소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기대치가 워낙 높다 보니까 주가가 더 올라가려면은 오히려 예상 이익보다 훨씬 더 좋아야 되는데 예상 이익보다 단기적으로 좀 꺾일 수 있으니까 당연히 주가는 선반영되고 주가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주가가 지금 다 빠질 만큼 빠졌어요. 반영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으로 좋아지느냐? 왜 좋아질 수밖에 없느냐? 당사의 4공장에 대한 부분은 이제부터 진행이 되면서 매출로 잡힐 수 있고, 그리고 5공장 같은 경우에 신규로 일단은 3천억이 투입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AI 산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수요가 탄탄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고객사에 대한 샘플을 받아보면서 실제 제품 믹스와 수익성은 분명히 장기적으로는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상당히 좀 밀리긴 했었지만 이제 여기서 하락을 멈추고 이 많은 매물대 있죠. 이 많은 매물을 소화만 끝나고 4만원 돌파한다. 본격적으로 주가가 힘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기관 외국인 수급을 잘 보라고 하는데, 원래 예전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해서 주가를 견인했다라면은 최근에는 기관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서 손바뀜이 여기서부터 좀 달라졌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기관이 사면은 주가가 슬슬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4일 동안 지금 기관이 매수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된다? 상승이 나와주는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기관들의 매수가 분명히 들어온 만큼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여러분들이 매도할 자리는 아니다. 매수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어제 이수페타시스 촬영을 했던 부분도 있고 7일날 이제 본격적으로 요 모양이 뜨면 매수해야 된다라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렸었죠. 여기 나오죠? 7일날 이모양 떠서 이제 매수 잡아야 된다. 잡았습니다. 라고 밝혔어요. 6분 52초 들어가면은 나오지만 10월 7일 요거 지금 뜨기 직전이죠. 뜨기 직전에 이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떠서 36,500원 이하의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 오늘 에구머니나 38,900원 5%까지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날 잡았죠. 10월 7일날. 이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보통 이게 어떻게 뜨냐면은 주가가 올라가기 전 뜨고 거래량 터지면 반드시 상승 나오고, 주가가 만약에 밀릴 때 요 초록색 다이아 마지막으로 떴던 저가 깨지면 잠깐 밀립니다. 자, 그런데 밀리더라도 중요한 것은 다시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뜬다. 주가가 밀린 후에 반등 타이밍은 하락이 멈추고 상승이 시작될 무렵에 요 신호 뜨면은 올라가는데 다음날에 음봉이 떴습니다. 주가가 빠진 건 아니지만 거의 미미하지만, 자, 오늘 보시면은 이 초록색 다이아 뜨고 나서 결국에는 뭐 한다? 오늘 올라가는 걸 봤을 때 확실히 여기서부터 매집이 들어왔다. 그럼 10월 7일 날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오늘 놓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매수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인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분봉으로 접근해서 단기적으로 하락했다가 초록색 뜨면 매수하면 되고 상승이 나와주는데, 이러한 부분들 또 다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할 때 분명히 초록색 다이아 신호가 또 뜰 거라는 거죠. 언제든지 뜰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 이런 초록색 다이아 뜰 때 300건의 문자 메시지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 무료로 쏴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도 초록색 다이아몬드 매집 신호가 떴을 때 타점 공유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9904-0779로 두 글자입니다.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총 300건 선착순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초록색 다이아 이 신호 뜰 때 매수 신호를 드리면은 여러분들 문자 정확하게 받아보시면서 이제 매수해서 수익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러한 부분들 300건 제가 무한정 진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300건만 진행함으로 반드시 지금 생각나셨을 때 바로 문자를 요청 주시면 될 것 같아요. 010-9904-0779로 구독이라고 반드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외국인 기관들도 다시 매수가 들어오고 장기적인 이평선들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면 했지 내려갈 확률은 매우 낮다라는 부분이고, 이러한 신호만 잘 포착을 하면은 수익 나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 이수페타시스 예전에 2월 달에 제가 말씀드리고 진짜 주가가 3만원에서 거의 이제 6만원 올 뻔 했었죠. 6만원까지는 300원 차이를 못 갔지만 다시 3만원대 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초록색 뜨고 있어요. 그럼 뭐 해야 된다? 잘 매수하면은 수익이 많이 난다. 자, 여기 있는 종목들, 하단에 있는 종목들, 이 매입 단가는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 뜰 때 매입 단가 잡고 이러한 수익인데, 자, 에코프로 초록색 뜨고 상승 나오죠. 에코프로 머티 초록색 3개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 나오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보시면 초록색 뜨고 상승 나오는데 밀리더라도 이 초록색 마지막으로 떴던 이 저가 안 깨지면은 괜찮고 다시 초록색 뜨면은 사면은 수익 나는 거 문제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뜰 때 매수해야지 수익 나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 제가 지금 하는 방송은 녹화 방송입니다. 녹화 방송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실시간으로 문자 받는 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도움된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서, 자, 이 종목들처럼 수익률 이렇게 다 꾸준하게 많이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타점 잡는 부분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YC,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자, 그 다음에 APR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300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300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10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